안녕하십니까. 신반포 사 지구 메이플자이의 현재 상황과 향후 계획, 거래 가능 물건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신반포 사 지구 메이플자이의 현재 상황을 보면 건물은 대부분 철거 완료되어 현재 약 구십팔 퍼센트 이상 지상층 철거를 완료하였고, 어, 오월 말에는 멸실 조건이 충족되어 금년부터 바로 수천만 원의 종부세를 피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. 신반포 사 지구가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관리처분 인가를 득하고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오일부터 이주되어, 어, 지금 순조롭게 철거 중에 있습니다. 앞으로의 향후 계획을 보면, 어, 먼저 건물은 오월 말까지 어느 정도 멸실이 되지만 잔해 정리와 함께 건축물 대장 등 각종 공부 정리가 완료되어야 착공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유월경 예상되는 사업시행 인가 변경도, 어, 인가가 나와야 하고요. 종후 감정평가도 다시 해야 해서 약 두세 달 정도는 시간이 더 걸릴 듯 합니다. 그러면 칠월에서 팔월 중에는 조합원 평형 신청과 함께 착공 신고도 들어갈 듯 합니다. 다음은 신반포 사 지구의 현재 거래 가능 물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시행령 제삼십칠 조 이 항 이 호에 따라 착공 전까지는 삼 년 이상 보유한 조합원은 누구나 자유롭게 조합원 지위 양도가 가능한 상황입니다. 상가 또한 이 시기에만 거래가 가능하게 되어 수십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착공 시기인 칠월 말까지는 시간이 한 두어 달 정도 남았습니다. 매도인과 매수인 모두 이제는 결정할 시간입니다. 잔금까지 착공 전에 마치려면 지금쯤 계약을 해야 합니다. 착공이 되면 상가는 거래가 불가능하고 아파트도 도정법 대통령령에 따른 십 년 보유, 오 년 거주 일 주택자만이 조합원 승계가 되어 매물이 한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두 달 정도 거래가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 최근에 십칠 평 저가 물건부터 거래가 되기 시작했습니다. 현재는 각 평형별로 매물이 많지는 않지만 저렴한 매물과 권리가 높은 매물도 일부 있습니다. 십칠 평의 저, 최저가 물건은, 어, 십팔억 삼천만 원으로, 어, 좀 저층입니다. 그 다음에 십칠 평에서 삼십삼 평 지원 가능한 권리가 십억 이상의 물건은 이십일억 가까이 하는 상태입니다. 이십일억 가까이 원하는 상태입니다.
이십오 평 중 저렴한 매물은 저층으로서는 이십사억, 중고층 좋은 층수로는 이십사억 팔천에 권리가가 좋은 물건이 있습니다. 삼십오 평은 세대수가 많지 않아 물건 자체가 귀한데요. 저층 매물로 삼십억 이천만 원부터 있습니다. 사십칠 평, 사십구 평 중 가장 저렴한 매물은 저층으로는 삼십오억이고 중고층으로는 삼십육억, 삼십육억의 권리가가 좋은 물건이 있습니다. 자세한 매물 안내는, 어, 저희 부동산 넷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